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 엘에이 소재하고 있는 Puritan Reformed University 건강학 박사 과정을 아시아 지역 맡아서 가르치고 있는 김명중 교수입니다. 오늘은 특히 이천이십오 년 설날을 맞이하여 어, 고향에 계신 에, 부모님들, 노 어, 부모, 어, 뭐 경우에 따라서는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연세 드신 분들에게 가장 적합하고 가장 좋은 보약 중에 보약을 고형차로 허가받아서 만든 보중 익기환을 설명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나타날지 모르겠네요. 보면은 보중 익기환입니다. 보이죠? 보중 익기환. 이 보중 익기환은 에, 과거 중국에서 칠백 지금부터 한 사십 년 전 에, 원나라가 쳐들어와서 어, 당나라 아, 마지막을 에, 막 무너뜨리고 공격하고 전쟁이 크게 벌어졌을 때 에, 그 전쟁통에 중국인들이 굶고 허기지고 갖은 고통 속에서 삶을 살아나기가 아주 어려웠을 때 몸이 허약해지고 굶고 먹을 것도 보-, 보잘것없고, 어, 이리저리 유리방랑하는 신세가 되었을 때 굶어 죽는 사람 많이 나왔죠. 그래서 전쟁 중에 에, 그런 난리통 속에서 나중에 결국은 전쟁이 끝나고 나서, 어, 이게 어떻게든지 예, 국-, 예, 백성들을 살려야 되겠다 해서 이제 보약을 개발하기 시작하는데 그게 바로 보중익기환, 한 칠백사십 년 됐어요. 에, 그래서 이것을, 에, 탕으로 만드는 보중익기탕이 되는데 이게 중국에서는 의왕탕이라고 불리워지고 있습니다. 의왕탕이라는 뭐냐? 어, 보약 중에 보약, 왕이다 이겁니다. 보약의 왕. 에, 현재까지 칠백사십 년이 지났지만 보중익기환처럼 우리 몸에 딱, 어, 몸을 다시 되살려주는 보약 중에 보약으로 지금도 널리 처방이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 보중익기환은 병중 병후 아주 허약해진 노인들 신체를 다시 살리고 힘을 주고 전체 기관을 에, 개선시키고 유지하고 이제 우리 몸의 세포를 부활시켜서 건강한 몸으로 유지하는, 에, 그러한, 에, 의, 어, 보약 중에 보약이 보중익기환인데 이것을 환제 고형차로 만들어서 식품허가 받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것입니다. 저도 나이가 칠십 대인데 아주 몸이 근육이 소실되고 이제는 이 나이 되니까, 어, 힘이 없어지고 근육이 소실되니까, 그런데 지금 요 근래 계속 지금 아침 저녁 두 번 이삼십 알씩 먹고 있는데 굉장히 힘이 생겼어요.
그리고 계속 아, 먹을 때마다 몸이 고쳐지고, 특히나 어, 저는 위장이 아주 안 좋아요. 그래서 어, 속이 쓰리고 어, 잘 체하고 그럴 때마다 소화환이라는 거, 여기 왼쪽에서 두 번째 에, 소화환이라는 것을 에, 복용을 하는데, 이 소화환은 체했을 때 속이 더부룩할 때 먹는 것이거든요. 온 식구가 어, 한 통 사놓고 소화가 안 됐을 때는 이걸 먹지만, 속이 쓰리고 위장이 병이 나고 어, 이렇게 탈이 났을 때에는 보중익기환이 더 좋습니다. 보중익기환을 먹고 어, 위장이 먼저 고쳐지고 폐, 간, 쓸개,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신체 기관들이 다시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다시 젊음을 되찾고 있는 것이 보중익기환입니다. 그래서 어, 설날 부모님들에게 반드시 선물로 이렇게 고기 사주고 이런 것도 좋지만은 보중익기환하고 하나 더 권장한다면 셀젤입니다. 셀젤 천 밀리리터를 에, 시골에 계신 분들, 특히 농사 짓거나 어, 외출하실 때 다칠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마다 바르시라고 어, 겉에 발라서 반건강 상태를 건강하게 세포 부활시켜서 고치는 셀젤과 함께 보중익기환을 반드시 에, 권장합니다. 어, 이것을 에, 주문하거나 상담하고 문의할 경우에는 여우에 있는 이제 공일공 육삼공사 이일칠오 제 전화번호가 있어요. 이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에게는 이게 큰 보약이 됩니다. 그럼 젊은 사람들은 어떠냐? 젊은 사람들은 여기 보면 십전대보환이라는 게 있어요. 십전대보환 정도가 좋습니다. 근데 날, 나이 먹고 노약한 사람들은 보중익기환이 좋고, 간이 나쁜 사람은 여기 오른쪽에 두 번째 감미환 이것이 좋고, 그 다음에 당뇨가 심한 사람은 당뇨 고혈당, 이게 항상 높아, 높은 혈당이 낮춰지지 않을 때에는 당미환을 꼭 드시기 바랍니다. 혈당이 조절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정미환은 나이 불문하고 몸속에 있는 모든 전체 신체 기관을 활발하게 해서 힘을 줍니다. 스태미너입니다. 스태미너, 활력을 주고 힘을 주는 것이 정미환이니까 그렇게 에, 예, 소비자의 기호에 맞추어서 이 여섯 가지를 제가 선, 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여러분에게는 꼭 필요합니다. 어, 어떤 분들이 여섯 가지를 사놓고 온 식구가 어, 필요할 때마다 오늘은 이거, 내일은 저거 이런 식으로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장하는데, 이 중에서 설날 부모님에게 선물하는 것은 보중익기환이 좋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십 일 정도 지나면은 어, 알비환, 알레르기와 비염에 아주 좋은 알비환이라고 합니다. 알레르기 비염, 그 환제가 나옵니다. 식약처 허가는 나왔는데 지금 스티커 인쇄만 끝나면은 제품 생산은 다 되어 있어요. 이 병에 담아서 스티커를 붙여서 어, 판매를 하는데 스티커 인쇄인데 이 설날이 끼어 있기 때문에 한 십 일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알비환도 어, 비염 있는 사람들은 미리 선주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딱 한 번, 두 번만 먹어도 하루나 이틀, 하루에 두 번씩 하루나 이틀만 먹어도 어, 비염이 상당히 개선되고 좋아지는 것을 확실히 느낍니다. 이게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것이 있으면 여기 전화로 해서 주문해보고 주문하거나 상담하거나 자료를 원하시면 자료도 보내드립니다. 이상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드렸습니다. 에, 저는 에, 항상 여러분에게 일반인도 좋아요. 어, 그 다음에 사업하는 사람도 좋고 사업을 하든 안 하든 일반인들 모두가 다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에 의해 항상 이론과 실기를 가르쳐서 어, 건강학 박사 과정을 마쳐서 어, 이 년 팔 학기 과정이 끝나면은 에, 퓨리턴 대학교의 박사 학위를 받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연중 모집하고 있죠. 박사 과정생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에, 저한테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후원이 좀 필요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제가 하는 데 있어서 제약이 많이 따르네요. 그래서 힘을 주시고 후원을 하셔서 용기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